가톨릭 교회 교리서 제이 절 기도의 길 이천육백육십삼. 기도의 살아있는 전통 안에서 각 교회는 역사적, 사회적, 문화적 상황에 따라 기도의 언어, 곧 말과 음악과 동작과 성화 등을 신자들에게 제시하고 있다. 이러한 기도의 길들이 사도들의 신앙 전통에 충실한지를 판단하는 것은 교도권의 권한이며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되어 있는 그 기도의 길들에 담긴 의미를 설명하는 것은 사목자들과 교리교사들의 일이다. 성부께 드리는 기도 육십사. 그리스도교 기도의 길은 오로지 그리스도뿐이다. 우리의 기도는 그것이 공동체적이든 개인적이든 소리를 내어 하는 것이든 마음속으로 하는 것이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기도가 되어야만 성부께 다다르게 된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거룩한 인성은 성령께서 우리 아버지신 하느님께 기도하는 법을 가르치는 길이다. 예수님께 드리는 기도. 육십오. 하느님 말씀과 전례 거행으로 양육되는 교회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주 예수님께 기도하는 법을 배운다. 교회의 기도는 그 누구보다도 성부께 드리는 것이지만 기도는 전례의 모든 전통 안에서 그리스도께 드리는 기도문들을 포함하고 있다. 교회의 기도 안에 도입된 일부 시편들과 신약 성경에 따라 다음과 같은 호칭들로서 그리스도를 부르며 바치는 기도, 기도를 우리 입으로 외우며 마음에 새기게 되는 것이다. 하느님의 아들, 하느님의 말씀, 주님, 구세주, 하느님의 어린 양, 임금님, 사랑하는 아들, 동정녀의 아들, 착한 목자, 우리의 생명, 우리의 빛, 우리의 희망, 우리의 부활, 사람들의 친구. 육십육. 그러나 이 모든 호칭들을 집약하는 이름은 바로 하느님의 아들이 강생하실 때 받으신 이름, 곧 예수라는 이름이다. 하느님의 이름은 인간의 입술에 담을 수 없지만 하느님의 말씀은 인성을 취하심으로써 우리에게 그 이름을 건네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이름을 예수, 야훼는 구원하신다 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 예수라는 이름은 모든 것, 곧 하느님과 인간, 창조와 구원의 경륜 전부를 내포한다.
예수님을 부르면서 기도드리는 것은 예수님께 기도하는 것이요, 우리 안에 계신 그분을 부르는 것이다. 예수님의 이름만이 그 이름이 의미하는 현존을 내포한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으며 그분이 그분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나 그를 사랑하시고 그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하느님의 아들을 맞이하는 것이다. 육십칠. 이렇게 지극히 단순한 신앙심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동방과 서방의 기도 전통 안에서 다양한 형태로 발전되어 왔다. 시나이산과 시리아와 아토스산의 영성가들을 통하여 전해 내려온 가장 흔한 기도문은 하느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저희 죄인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하고 부르는 기도이다. 이 기도문은 필리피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의 그리스도 찬미가의 세리의 호소와 빛을 달라고 애원하는 걸인의 호소를 연결시킨 것이다. 이 기도를 통하여 인간의 비참과 구세주의 자비에 마음이 열리게 된다. 육십팔. 예수님의 거룩한 이름을 부르는 것은 늘 기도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길이다. 겸손되이 주의를 기울이는 마음으로 자주 되풀이하면 이 기도는 말을 많이 함으로 흩어져 버리지 않고 오히려 말씀을 듣고 간직하여 인내로서 열매를 맺게 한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기도는 어느 때라도 가능한 것이니 그것은 다른 일에 덧붙여서 하는 부수적인 일이 아니라 오히려 단 하나의 중요한 일로서 하느님을 사랑하는 일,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행동에 생명을 불어넣고 변화시키는 일이다. 육십구. 교회의 기도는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듯이 그분의 성심을 공경하고 존경한다. 교회의 기도는 인간이 되신 말씀을 흠숭하며 인간에 대한 사랑으로 우리 죄 때문에 창에 찔리신 예수 성심 또한 흠숭한다. 그리스도교 기도는 구세주를 따라 기꺼이 십자가의 길을 걷는다. 총독 관저에서 골고타와 무덤에 이르는 십사 천은 당신의 거룩한 십자가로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의 발자취를 한 걸음씩 따라가는 것이다. 오소서 성령님. 칠십. 성령에 힘입지 않고서는 아무도 예수님은 주님이시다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기도드리기 시작할 때마다 성령께서는 미리 은총을 베푸시어 우리를 기도의 길로 이끄신다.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상기시키면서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시니 우리가 어떻게 그 성령께 기도를 드리지 않을 수 있겠는가? 그러므로 교회는 우리에게 날마다 특별히 모든 중요한 활동을 시작하고 마칠 때 성령께 간청하라고 권고하는 것이다. 만일 성령께서 흠숭을 받으셔서는 안 된다면 그분께서 어떻게 세례를 통해서 나를 하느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겠습니까? 그리고 그분께서 흠숭을 받으셔야 한다면 그분은 예배의 대상이 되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칠십일. 성령을 청하는 전통적인 형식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위로자신 성령을 보내주시기를 성부께 간청하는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진리의 성령을 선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면서 당신의 이름으로 청하라고 강조하셨다. 그러나 오소서 성령님 하고 간구하는 이 가장 간단하고 직접적인 기도 역시 전통적인 것이니 전례적인 모든 전통도 후렴과 찬미가 안에서 이 기도를 발전시켜 왔다. 오소서 성령님, 믿는 이들의 마음을 충만하게 하시고 그들 안에 사랑의 불을 놓으소서. 어디에나 계시며 만물을 채우시고 모든 선의 보화이, 보화이며 생명의 근원이신 천상의 임금님, 위로자이신 성령님, 진리의 성령님, 오소서 저희 가운데 사시며 저희를 깨끗하게 하시고 저희를 구하소서. 선하신 성령님. 칠십이. 기름 부음으로 우리의 전 존재에 깊이 파고드시는 성령께서는 그리스도인이 드리는 기도의 내적 스승이시다. 성령께서는 기도의 살아있는 전통을 만드시는 분이다. 기도로 나아가는 길이 기도하는 사람들만큼이나 다양하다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다. 그러나 모든 사람 안에서 모든 사람과 함께 행동하시는 분께서는 같은 성령이시다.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성령과 일치할 때 교회의 기도가 된다. 천주의 성모님과 일치하여. 칠십삼. 기도를 통하여 성령께서는 영광스럽게 되신 외아들의 인성 안에서 우리를 그분의 위격과 결합시키신다. 예수님의 인성을 통하여 예수님의 인성 안에서 우리가 자녀로서 드리는 기도는 교회 안에서 우리를 예수님의 어머니와 일치하게 한다. 칠십사. 마리아의 모성은 주님 탄생 예고에 믿음으로 동의하시고 십자가 밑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간직하셨던 그 동의에서부터 모든 뽑힌 이들의 영원한 완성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지속된다.
유일한 중개자이신 예수님께서는 우리 기도의 길이시다. 예수님의 어머니시며 우리의 어머니신 마리아께서는 온전히 투명한 분으로서 예수님의 모습을 그대로 비추어 주신다. 마리아께서는 길잡이이시며 동방과 서방의 전통적인 성화에 따르면 그 길의 이정표이시다. 칠십오. 마리아께서 성령께 탁월하게 협력하신 사실을 토대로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비에서 드러난 그분의 위격에 초점을 맞추어 천주의 성모님께 바치는 기도를 발전시켜왔다. 이 기도를 표현하는 수많은 찬미화가, 찬미가와 후렴 안에는 흔히 두 가지 움직임이 번갈아 나타난다. 하나는 주님께서 당신의 비천한 여종에게 그리고 이 여종을 통해서 모든 사람에게 해주신 큰 일에 대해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며, 또 다른 하나는 예수님의 어머니께 하느님의 자녀들의 애원과 찬미를 맡겨드리는 것인데, 이는 마리아께서 이제 하느님의 아들이 자신 안에서 마치 신부처럼 취하신 그 인성을 알고 계시기 때문이다. 칠십육. 마리아께 드리는 기도의 이 두 가지 움직임은 성모송에 탁월하게 표현되어 있다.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가브리엘 천사의 이 인사말로 성모송은 시작된다. 천사를 통해서 하느님께서 친히 마리아께 인사를 건네신다. 하느님께서 당신의 비천한 여종을 바라보셨던 그 시선으로 우리는 감히 마리아께 다시 인사를 드리며 하느님께서 마리아에게서 얻으신 그 기쁨을 우리도 누리는 것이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천사가 드린 이 두 마디의 인사말은 서로에 의해 그 뜻이 명확해진다. 주님께서 마리아와, 마리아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마리아께서는 은총이 가득하다. 마리아께 가득한 은총은 모든 은총의 근원이신 분의 현존이다. 환성을 올려라. 딸 예루살렘아, 주 너의 하느님, 네 한가운데에 계시다. 마리아 안에 주님께서 친히 와 계시니 마리아께서는 바로 시온의 딸이요 계약의 궤이며 주님의 영광이 머무는 곳이다. 마리아께서는 사람들 가운데에 있는 하느님의 거처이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께서는 자신 안에 머무르러 오시는 분, 자신이 세상에 낳아줄 그분께 자신을 온전히 바치신다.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사의 인사말 다음에 우리는 엘리사벳의 이 인사를 우리의 인사로 삼는다. 성령으로 가득 찬 엘리사벳은 마리아를 복되다고 일컫는 수많은 사람들 중 첫 번째 사람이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마리아께서는 주님의 말씀이 꼭 이루어지리라 믿었기 때문에 모든 여자 가운데 가장 복되시다. 아브라함은 믿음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종족들이 복을 받도록 해주는 사람이 되었다. 마리아께서는 믿음을 통해서 믿는 이들의 어머니가 되셨고 세상의 모든 민족은 마리아 덕분에 하느님의 복 그 자체이신 분을 받아 모신다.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칠십칠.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하고 외친 엘리사벳처럼 우리도 경탄한다. 마리아께서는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기에 천주의 성모이시며 우리 어머니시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근심과 청원을 그분께 맡길 수 있다. 마리아께서는 자신을 위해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고 기도하셨듯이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하신다. 마리아의 기도에 우리를 맡겨드림으로써 우리는 마리아와 함께 우리를 하느님의 뜻에 맡기게 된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소서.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우리는 마리아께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청함으로써 우리가 가난하고 불쌍한 죄인임을 깨달으며 또한 온전히 거룩하신 분, 자비의 어머니께 호소한다. 우리가 살아가는 바로 지금 우리는 우리 자신을 마리아께 맡겨드린다. 그리고 우리의 신뢰심을 더욱 넓혀 이제부터는 우리 죽을 때를 그분께 맡긴다. 당신 아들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처럼 마리아께서는 우리가 죽을 때도 함께 계셔 주실 것이며 우리가 저 세상으로 건너가는 시간에 우리의 어머니로서 우리를 맞아들여 천국에 계신 당신의 아들 예수님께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이다.
칠십팔. 중세 서방교회의 신심은 대중이 성무일도 대신에 드리는 기도로서 묵주기도를 발전시켰다. 동방의 경우 비잔틴 교회에는 성모 찬미가와 성모께 위로를 구하는 성모 청원 기도라고 하는 연도 형태가 노래 성무일도로 남아있다. 반면에 아람, 콥트, 시리아의 전통은 천주의 성모에 대한 대중적인 찬미와, 찬미가와 찬가를 더 선호해왔다. 그러나 성모송, 선모 찬, 찬미가, 에프렘 성인이나 나렉의 그레고리오 성인의 찬가에서 기도의 전통은 지금까지도 근본적으로 동일하다. 칠십구. 마리아께서는 완벽한 기도자, 교회의 표상이시다. 우리가 마리아께 기도하는 것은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당신의 아들을 보내신 성부의 계획에 마리아와 함께 동의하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던 제자가 그랬듯이 우리도 살아있는 모든 이의 어머니가 되신 분, 예수님의 어머니를 모시어 마리아와 함께 기도할 수 있고 나아가서 마리아께 기도할 수도 있다. 마리아의 기도는 교회의 기도를 떠받쳐 주는 것이며 교회의 기도는 희망 안에서 마리아의 기도와 일치한다. 간추림 팔십. 기도는 주로 성부께 드리는 것이다. 그러면서도 또한 기도는 특히 예수님의 거룩한 이름을 부름으로써 예수님께 바친다. 하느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저희 죄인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팔십일. 성령에 힘입지 않고서는 아무도 예수님은 주님이시다 할 수 없습니다. 교회는 우리에게 그리스도교 기도의 내적 스승이신 성령께 기도할 것을 권유한다. 팔십이. 성령의 활동에 대한 동정 마리아의 탁월한 협력으로 교회는 마리아와 함께 하느님께서 마리아 안에서 이룩하신 큰 일들을 찬양하며 또한 마리아께 애원과 찬양을 드리기 위해서 즐겨 기도한다. 찬미 예수님.